자, 우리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아침부터 좀 수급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됐으나 조정이 좀 큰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약간의 조정이 좀 필요했죠. 자, 그런데 아침에 이 시작 가격을 지금 뚫어주는 모습이 딱 나오고 있어요. 자, 이거는 가격 이제 쉽게 조정을 크게 주지 않겠다는 겁니다. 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요. 뭐냐면 이런 중요한 구간들이 있어. 자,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는 12만 8천 원을 돌파할 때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 그것을 올라가지 못하면 이렇게 계속 맞고 내려오는 상황이 펼쳐져요. 자, 근데 이제 올라갔으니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쪽에서 분명히, 자, 보세요. 이렇게 볼게요. 여기에서 자, 보시면 이제 여기를 이제 뚫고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매물이 나오는데 여기까지 이렇게 나오면서 지금 60선을 지금 지지반등을 했고 거기가 여기에요. 자, 그러니까 여기가 또 이제 과거로 돌아가면 여기도 이렇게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를 무너뜨리면서 주가가 무너졌기 때문에 여기를 올라왔을 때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좀 당연한 흐름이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사실은. 자, 그런데 결국은 뭐다? 이렇게 왔으면 이렇게 지금 조정이 나왔고 여기 매물을 소화하는 게 이렇게 한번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24만원 밑으로 떨어지기가 너무 힘들어. 이 종목은 이제는 정말 쉽지 않아요. 24만원 밑으로 떨어지기가 쉽지 않다는 것은 올라갈 가능성이 더 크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잘 보유를 하셔야 돼. 그러니까 전에 올랐을 때랑은 좀 달라요. 이거는 두 번의 상승이 이렇게 있었고 힘이 빠졌기 때문에 내려가서 조정을 이렇게 받아준 거야. 여기랑 다 이어지죠. 이런 상승 파동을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어떤 상황이 있더라도 지금은 보유를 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 제가 보시면 이제 자, 어디지? 오늘도 제가 올려드렸는데 이런 소식이 좀 나왔습니다. 지금 뭐냐면 유한양행이 2028년에 3조 원대 제약사로 올라선다는 요 소식이 나왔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타그리소 대비해서 잠깐만, 자, 슈어소프트테크가 지금 상한가 진짜 가려고 그래. 와, 따 이거를 다 반등해줘 버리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아시나? 자, 이거 12시 35분에 무료 추천주 딱 우리 공부방에서 드렸거든요. 여러분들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 없죠? 우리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은. 자, 요거 딱 드렸는데 제가 이제 이런 말씀을 드렸다고. 자, 뭐라 그랬어? 자, 내가 이거 좀 설명을 드리면 유한양행도 같이 이해가 쉬울 거야. 이 저항대를 깨고 올라가면 상한가도 가능한 종목이다. 슈어소프트테크. 못 깨면 어떡하냐고요? 이런 거 묻지 마세요. 못 가는 거예요. 못 깨면. 그건 몰라요. 돼봐야 아는 거야. 당연한 소리 물어보지 마세요. 자, 급매점이다. 그래서 이제 7%대에 추천을 드렸죠. 자, 여기서 딱 추천을 드렸단 말이야. 이거 영상으로도 오늘 찍어드렸죠. 자, 이거 봐봐. 여기서 딱 35분에 추천드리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갔잖아. 내가 이거 상한가 간다고 영상까지 찍어 올려드렸던 거예요. 자, 이게 지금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여러분, 이거랑 똑같다. 자, 여기 보시면 이 5,000원이라는 선이, 이 5,500원이라는 선이 있거든요. 여기가 약간 그런 지점이에요. 자, 저항이잖아. 저항대를 맞고 강한 상승이 나왔으면 여기는 강력한 저항대예요. 여기 맞아도 또 오르고, 근데 강력한 저항의 힘이 점점 줄어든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마지막으로 단기적인 쪽에서 매물을 한번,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아니구나 하고 딱 개미를 물리게 한 다음에 내려버린 거거든요, 이게. 그러면서 이렇게 내려갔다고. 근데 이게 다시 여기로 오면 강력한 저항, 여기 위에서 시작했죠. 이거 시간 외 상한가 가서 다시 내려오잖아. 자, 그러면서 이렇게 상승 추세 타고 여기서 이렇게 3바닥 만들고 이렇게 지금 가서 이 지점을 뚫고 올라가면 강하게 올라가. 그런 자리예요, 여기가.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에서 지금도 봐봐. 지금 굉장히 좋아요, 흐름이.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제가 지금 그어놨는데, 오늘 제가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오시면 이제 이런 이제 차트적인 흐름을 많이 공부를 하실 수가 있어. 내가 한 번씩 얘기를 해주니까. 자, 슈어소프트테크. 이게 왜 그랬냐면, 이게 다 이제 이유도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 여기 봐봐. 어제도 올려드렸죠. 2027년 자율주행차도 중국 소프트웨어 금지하는 법안을 미국에서 지금 시행하고 있다는 소식에 상승이 나온 거야. 그렇다는 것은, 자, 어땠어요? 자, 어디야? 여기 봐봐. 뭐라 그래? 아, 여기. 자, 봐봐.
여기 그러죠. 내가 여기 딱 적어드렸잖아. 자, 미국에서 한국 증시를 굉장히 사실은 키워주고 있는 거예요. 반도체 금지법 반사수혜 우리나라 반도체 상승장 왔죠. 생물보안법 반사수혜로 우리나라 바이오 상승장이죠. 중국 자율주행차 소프트웨어 금지 여기도 오르고 있다. 이런 수혜를 받는 종목 이렇게 적어드린 거야. 12시 20분에. 이런 정보를 실시간으로 판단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받아서 주식을 하시면 훨씬 좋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야겠죠. 자, 여기 들어오시면 여러분들도 다 우리 공부방 입장하실 수 있는데, 자, 그렇다 보니까 이 가격은 여기까지 갈 수가 있어. 왜냐면 여기가 여기 지금 뚫고 올라갈 땐 강력하게 이 매물 공백이 생겨서 여기를 이제 먹는 자리인 거예요. 여기는 급등으로 먹는 자리야. 그러니까 이런 차트적인 부분이 사실은 여기 유한양행에도 있거든요. 뭐냐면 이렇게 지금 오고 있는 자리에서 상승 이 패턴이 약간 이렇게 지금 맞아 떨어져 가고 있다고. 그러면 결국 이게 지금 다른 거는 이렇게 돼 있지만 지금 이거 제가 알테오젠이랑 유한양행은 정말 주도주라 그랬어요. 이렇게 간다 그랬어. 이런 추세를 하다 보면 지금 이렇게 맞고 내려왔지만, 이거 맞고 내려왔지만 뚫을 때 강하게 뚫죠. 여기 지지하면 크게 간다고. 그러니까 여기 뚫으면 여기 지금 또 크게 갈 자리라고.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는 매도 사인을 드렸지만 다시 12만 5천 원부터는 매수의 관점으로 봐야 된다고 했던 게 여기에 와서 그런 거고, 다시 여기를 뚫었을 때는 더 큰 상승이 나오고 이렇게 해서 조정을 받는 거야. 한 번은 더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 또 맞물려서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이게 알테오젠에서 이렇게 지금 흐름이 나오고 있거든요. 알테오젠에서. 자, 알테오젠에서 어떻게 흐름이 나오고 있어? 자, 봐봐. 왜 이런 걸 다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냐면, 자, 지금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가요. 이렇게. 지금 이 구간이 결국 못 맞고 지금 하다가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가죠. 그럼 여기에 이렇게 또 그어져. 이렇게 되고, 자, 다시, 이거를, 자, 여러분들 보시면 탁 이렇게 딱 긋고, 자, 이렇게 지금 상승 추세를 탄 자리부터가 중요해. 원래는 여기까지 이렇게 지금 가다가 직선적으로 가다가 본격적으로 이 친구들이 상승 파동을 여기서부터 냈잖아. 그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갔다가 조정을 받고 또 갔다가 여기 이렇게 이을게요. 또 이렇게 이어봐. 자, 그러면 또 여기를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결국은 이렇게 가는데 또 이게 지금 이렇게 또 이어질 거거든. 이렇게 지금 가는 자리야.
여기 안 오잖아. 여기 안 오잖아. 그럼 올라가겠다는 말이에요, 이게. 상승 추세에서 내려오지 않는다는 건 올라가겠다는 말이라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알테오젠도 마찬가지지만 한번 이거 완전 고속 상승이 지금 주봉으로 월봉으로 좀 나올 수 있고 뽑아줄 수 있는 장세예요. 실제로. 다 5일선 맞고 지금 찍고 올라가잖아요. 자, 슈어소프트테크 봐봐. 자, 얼마나 좋아. 근데 이거는 바닥에서 아직 상승 추세를 안 만들었어요. 지금 실제로 엄청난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는 게 알테오젠이랑 유한양행이고, 이런 비슷한 것들을 만약 찾아보려면 바이넥스가 될 수 있지. 자, 바이넥스도 보시면 이렇게 가고 있어. 자, 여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서부터 상승 추세를 제대로 탔느냐, 이런 구간이에요. 실제로 이런 구간들. 이런 구간들. 그럼 이제 이렇게 올라오다 계속 못 뚫잖아. 그러다 뚫고 올라가잖아. 근데 이게 또 뚫고 내려왔다? 그때는 이제 이렇게 지금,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 방향으로 가는데 이게 본격적으로 추세가 위로 올라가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요. 그럼 이렇게 맞고 또 간다고. 이런 상승 추세를 만드는 종목이 있고, 슈어소프트테크처럼. 근데 이거는 제가 명확하게 여기까지 상한가를 보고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던 거고, 실제로. 내가 그러니까 여기 딱 그런 말, 아무 말도 안 하는 추천주랑 다릅니다. 이게. 뭐예요? 뭐라 그랬어? 이 저항대를 깨고 올라가면 상한가도 가능한 종목, 슈어소프트테크. 깼잖아. 이 저항대, 5,500원 저항대 깼잖아. 그럼 여기 매물 공백이라고. 여기까지 온다고. 무너뜨린 자리. 무너진 자리. 그러면서 추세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됐고, 이렇게 무너지고, 이렇게 무너지고, 이걸 직선으로 당기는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렇게. 지금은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 분들 많을 텐데 계속 보다 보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저놈 헛소리 한다, 이해가 안 되면 여러분들한테는 헛소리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해가 되시는 분들한테는 야, 이놈 보소 그럽니다. 자, 우리 오늘 기분 굉장히 좋다. 슈어소프트테크. 2차 VI 직전 두야호. 자, 이런 것들 수익 아주 그냥 기가 막히죠. 기가 막혀. 상한가를 직접 정말 드리잖아. 진짜 갈 수 있다고 여기 뚫으면. 그러니까 이런 자리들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사실. 왜 이것도 결국은 이렇게 또 이어진다. 이렇게. 못 맞고 못 뚫고 못 뚫고. 자, 못 뚫다가 여기 봐봐. 딱 뚫으니까 여기서부터 좀 여기 뚫으면 맥점이라고. 못 뚫으면 한 번 더 이렇게 하겠지. 이렇게 움직이겠지. 근데 이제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겠지, 그럼. 원래 뚫으면 저항 맞고 가야 돼요. 이게 또 앞에 다 있어. 걸려 있어. 그래서 그래요.
자, 유한양행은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 됩니다. 이거. 이 조정이 거의, 이게 완전 조정이 마무리되고 상승이 나왔는데, 자, 이것도 봐봐. 여기 지금, 여기 이런 자리가 있었잖아요. 자, 결국은 여기 위에서 있었던 이거를 해석할 줄 알아야 되는데, 결국은 이거 분위기, 이때 분위기 갭 상승했었잖아. 둘 다. 갭 상승했을 때 뭐예요? 개미들 타지. 아침부터 여기저기서 추천주 나오고, 개미들 여기서 물리지. 그러면은 결국엔 어디서 조정을 받느냐, 그런 부분들인데, 여기는 한번 소화를 해줬잖아. 이렇게 소화를 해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소화가 이렇게 나왔지만 결국 여긴 소화가 끝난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급등이 바로 나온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런 상황에서 지금 여기 매물 한 번만, 여기 매물 두 번 있는 여기 있죠. 이 자리를 소화를 한 번 했지만 내가 볼 땐 여기도 개미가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이제 하고, 이 자리만 조금 15만원 돌파해주면서 가면 이거는 그냥 단기간에 20만원까지 직행해 버릴 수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제약바이오의 상승장세기 때문에 제가 30만원까지는 제가 유한양행을 보고 있거든. 일단은 지금 주봉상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고 5일선 지금 닿지 않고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 이만큼 또 주봉 생길 수 있어. 그러면서 이렇게 추세 만들어야지. 그렇게 되면 그 다음 주에는, 이번 주는 내가 볼 때 굉장히 좋은 주야. 가지고 있어야 돼. 근데 물론 이게 다음 주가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죠. 다음 주 되면 조정 좀 나올 수 있어요. 아래 꼬리로. 근데 이번 주는 일단은 상승 무조건 이거 봐야 되는 자리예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셔야 돼. 이거 안 보면 너무 아쉬워요. 아까워요. 지금 제약바이오들 자리가 지금 월요일이기 때문에, 왜 월요일날 근데 하락이 나오면 좋아요. 월 하락 이게 되게 좋고, 화요일 회복, 수요일날 도지 만들어주고, 목요일날 상승, 금요일날 급등. 사실 이게 제일 좋거든요. 이거 나올 것 같아. 이 패턴이. 지금 하락을 했는데 이걸 또 먼저 메워버리잖아, 유한양행이. 그러면 이제 다음 주가 되면 굳이 꼬리를 또 만들 필요가 없는 거야. 이 꼬리가. 그리고 지금 이런, 지금 여기까지 왔으면 좋은데 여기까지도 안 오잖아. 얼마나 힘이 강한 거예요. 힘 굉장히 강한 겁니다, 이거. 그러면 유한양행만 그런 게 아니라 삼성바이오로직스 이거 봐봐. 오지도 않아요. 지금 뚫고 나가는 자리야. 뚫고 나가고 시세를 만들어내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거 뭐 ST파만 볼까? 이런 거는 이제 하락으로 시작을 하는 거고, 2등주, 3등주잖아. 바이넥스 이런 거. 이런 2등, 자 보세요. 바이넥스가 먼저 <coughs> 신고가를 뚫었기 때문에 에스티팜이 더 후발주야. 이거는 신고가 이 구간에서 머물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바이넥스보다는 에스티팜이 후발주고, 에스티팜은 아래에 있죠. 바이넥스 좀 더 위에 있죠. 삼성바이오로직스 완전히 위에 있어요. 유한양행이 그 사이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유한양행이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 그동안은 렉라자로 움직인 거지만 지금은 아니야. CDMO 이거 생물보안법 이거 하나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어떤 소식과 관계없이 흐름으로 그냥 끌고 갈 수 있어. 그냥 쭉 뽑아낼 수 있어요. 그게 지금 거래량 이만큼 더 터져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번 주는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가져가야 되는 날이다, 요렇게 생각하시고 일단은 가져가세요. 이거 주봉 서는 거 봐야 됩니다. 이거 안 보고 팔면은 이거 너무 너무 지금 장난하는 거밖에 안 돼요. 이거 보고 나서 생각합시다. 알았죠, 여러분들? 오늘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